여전히 여러분, 우리가 알죠. 관계를 개선해 보려고 우리가 매우 긴장하고 조심스럽게 시도했던 어떤 일이 오히려 심각한 오해를 불러일으키면서 뭔가 뻥 터지는 그런 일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바울은 진짜 자기의 마음이 어땠는지에 대하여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고백의 요지는 이거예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너희를 방문한다면 정작 변해야만 할 자는 변할 생각도 전혀 없는데 심한 싸움과 변론이 일어날 경우에 고린도 신자들 모두가 다 근심에 빠지게 될 게 뻔한 그런 방문은 내가 섣부르게 시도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의 기쁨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런데 그 기쁨을 내가 누리는 그 통로는 뭐예요? 나와 함께 복음을 나눈 신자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고린도 신자들 안에 어떤 사람들 안에 발견되지 않고 있는 그리스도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확실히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문 약속을 지금은 지키는 만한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방문 약속 대신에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자신의 기다림을 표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 편지를 보낸 이유에 대해서 내가 진심으로 원한 것은 너희 모두가 그 거짓 소문에서부터 좀 벗어나는 것을 보는 기쁨이야. 그러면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보낸 편지는 너희를 책망하는 훈계가 아니고 애끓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쓴 눈물의 편지라는 것을 너희가 기억해 주면 좋겠구나. 여러분, 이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쓰디쓰게 아픈 말을 사랑으로 한다는 것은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근데 지금 바울은 그걸 해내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지금 애를 쓰고 있는 것은 우리들의 인생의 게임을 바꾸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필사적으로 매달려서 예수가 나를 통과하기를 간절히 기대함으로 내가 너에게 쓴 편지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결과 어떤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거예요. 근심에 눌려서 아무것도 못할 만큼 압도되어 있을 만큼 나의 예수님이 그렇게 작지 않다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가혹한 상황에서도 모든 비난과 모욕을 받은 주인공이 바로 자기지만 그 가혹한 상황에서도 자기가 자신의 주님, 곧 예수님으로 인해서 괜찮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도 너희들의 심장을 짓누를 만큼 힘든 그 근심보다 훨씬 크신 주님을 통해서 충분히 벗어날 수 있는 예수를 소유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간접적으로 권면하고 있는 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어떤 한 사람이 이제 심각하게 일을 만든 것 같고 그가 막 떠들고 다니면서 패거리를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고린도 성도들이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된 건데, 뭐라고 말하기 어려운 이 애매모호한 상황 속에서 고린도 신자들은 과연 자기 자신과 공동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떤 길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때는 가장 큰 상처를 받은 자가 선제적으로 용서를 선포하는 것을 통해서만 치유와 회복이 시작될 수 있다는 이 안타까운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은 상처를 덮고도 남을 만큼 위대한 치유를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토록 받았다는 사실을 나를 위한 사건으로 생생하게 기억하는 자를 통해서만 시작될 수 있는 사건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상처와 수모를 온몸으로 받아낸 바울이 먼저 용서를 제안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던 거죠. 바울은 먼저 교회를 혼란에 빠뜨린 자가 징계받는 것은 합당했다는 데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가 회개했다면 용서하고 위로의 사랑을 나타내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피해받았다, 내가 희생당했다. 이 말은 누구로부터도 용서를 강요당할 수 없는 강력한 근거예요. 하지만 지독하게 안타까운 것은 피해자 자신이 용서의 벼랑 끝으로 자기를 내던질 때만 매듭이 풀린다는 거예요. 그때 기적 같은 자유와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내내토록 벼랑 밑에서 손 벌리고 기다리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용서는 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되는 거라고. 결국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중입니다. 우리에게는 용서해야만 하거나 용서할 수밖에 없거나 용서를 하고 싶어지는 구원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내가 사랑하고 또 사랑해야만 하는 대상을 사랑하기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요. 그때 오히려 사랑과 화해와 평화를 전하는 그 힘의 근원에 대하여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번 한 주간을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잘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